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 누굴까요? 그리스도인들은 과연 어떤 자들일까요? 그리스도인들은요, 그 삶 속에 환난이 있을 수 있어요. 그죠? 환난이 있을 수 있고, 곤고가 있을 수 있고, 핍박이 있을 수 있고, 그 삶에 기근이 있을 수 있고, 적신이 있을 수 있고, 어떤 위협과 칼, 이런 것들이 얼마든지 그들의 삶 속에 있을 수 있습니다. 예수 믿는다고 그런 것들이 없는 게 아니에요. 그런 것들이 있지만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자들인가 하면 그 모든 것들을 어떻게 한다고요? 넉넉히 이긴다는 겁니다. 넉넉히 이긴다는 거예요. 그런데 보세요. 그런데 무엇으로 그것을 넉넉히 이깁니까? 무엇으로 이길까요? 내 능력으로 이깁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재주, 그것을 근거로 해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겁니까? 그것을 통해서 내가 확신하는 겁니까? 내가 얼마나 괜찮은 자인가? 내가 얼마나 무엇을 가졌는가? 내가 얼마나 도덕적이고 윤리적인가? 그것을 통해서 나의 삶의 이런 모든 것들을 승리할 수 있다고 확신하는 것입니까? 과연 그것 위에 우리가 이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오늘 이 말씀에도 얘기하듯이 확신은 어디에서 오는가 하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 확신이 내 능력이 아니고 내 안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고 거기서로부터의 확신이 아니고 이 모든 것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그렇죠? 그 근거가 어디 있다는 거예요? 나에게 있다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그것을 확신하는 것은 나를 사랑하시는 이, 바로 그분 때문에 이 승리를 내가 넉넉히 확신하고 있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가운데 부름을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왜 우리는 이길 수밖에 없습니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확인된 그 하나님의 끊을 수 없는 사랑이 우리를 붙잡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붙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게 그거예요. 내가 끝까지 너희를 사랑한다. 끝까지 너희를 사랑한다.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것에 의해서도 그 사랑이 분리되거나 취소되거나 포기될 수 없는 그러한 사랑인 것입니다. 여러분, 심지어는요, 여러분이 그 사랑 안에서 여러분들을 어떻게 해도 여러분들이 그것을 끊어낼 수 없습니다. 없어요. 아무리 여러분, 여러분이요, 아무리 하나님을 내가 밀어낸다고 해도 안 됩니다. 내가 나 이제부터 하나님을 안 믿을 거야. 하나님, 저 하나님 이제 안 믿을 거예요. 하나님, 저 하나님 싫어요 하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밀어내도 안 됩니다.
안 됩니다. 그 사랑은 끊을 수 없습니다. 왜라고요? 이 사랑은요, 하나님이 시작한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포기하셔야 이게 끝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절대 그러실 마음이 없대십니다. 여러분이 어떠한 상황과 어떠한 처지에 있어도 여러분들의 사랑을 거둘 의도나 그 기미도 갖고 있지 않으시답니다. 절대로 그런 일은 하지 않으신답니다. 그 사랑, 그 사랑에 우리가 붙잡혀 있습니다. 포기되지 않는 사랑. 그 사랑을 무엇으로 증거하셨지요? 예, 예수 그리스도로요. 그게 확실한 증거 아닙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옴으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어떠한 사랑으로 너희에게 베풀었는지를 보라 이겁니다. 내가 내 스스로 하나님이신 그 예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그 시, 너희들에 대한 사랑을 확인시켜 주셨다는 겁니다. 그 사랑이 포기가 되겠습니까? 그 사랑을 우리의 못남으로 인하여 그 사랑이 포기가 될까요? 여러분의 어떤 부족함 때문에 그 사랑을 하나님께서 취소하시겠습니까? 과연 그런 일이 일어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거는 단단히 하나님에 대하여, 하나님의 사랑에 대하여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런 착각이 들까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요, 내가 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그 관계를 내가 유지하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혹시 그런 착각에 빠져 있지 않나요? 내가 하나님을 내가 잡고 있기 때문에 믿는 거야. 나를 근거로 해서 내 어떤 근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잡고 있는 거야. 혹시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늘 걱정 가운데 분명히 있을 거예요. 왜요? 나의 컨디션에 따라, 나의 감정에 따라, 나의 어떠함에 따라 늘 하나님은 떠나가실 뿐 아닐까요? 얼마나 불안하시겠어요? 아침에는 기분 좋았다, 저녁에는 노심초사했다. 얼마나 전전긍긍하는 신앙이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그런 사랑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은 그런 구원이 아닙니다. 종종 이런 분들이 있어요. 저한테 와서 어떤 무슨 그, 그 투정인지 뭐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어떤 분들은 가끔 저한테 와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목사님, 저 이제 신앙생활 좀 그만할래요. 네. 아, 이제 지쳤어요. 신앙생활 그만할래요. 아니, 그런 분들이 심심치 않게 있어요. 그러는데 제가 그러면 대놓고는 얘기 못하도 이렇게 말하죠. 누구 맘대로?
아니, 착각하고 있는 거 아니야? 신앙생활을 자기가 시작했다고 생각하는 거 아니야? 하나님을 자기가 잡고 있다고 지금 착각하고 있는 거 아니야? 내가 시작했다고 착각하고 있는 거 아니야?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절대적인 그 강권과 능력으로 우리를 붙잡은 게 구원인데, 아니 뭘 착각하고 오해하고 있는 거 아니야? 나 이제 신앙생활 그만한다고요? 하나님 그만 믿는다고요? 누구 마음대로요? 하나님이 포기하신대요? 하나님이 가만두신대요? 그런 일은 일어날 수 없습니다. 무슨 하나님 믿는 것, 교회에 나오는 것이 학원 다니는 겁니까? 애들이 그러죠. 엄마 나 학원 끊을래. 아니 선생님이 안 좋아. 나 학원 끊을래. 뭐? 하나님 믿는 걸 학원 다니는 정도로밖에 인식을 못해요. 그렇게 가능한 겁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은, 우리가 받은 약속은 우리의 기분에 따라, 우리의 상황에 따라 왔다 갔다 붙었다 떨어졌다, 그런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여러분, 이 시간을 통해서 분명히 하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교회에 왜 나오십니까? 이 교회에 도대체 왜 나오십니까? 무엇을 바라보고 나오십니까? 무엇 때문에 나오실까요? 저는 여러분들이 사랑 때문에 나온다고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 끝까지 사랑을 여러분들이 알기 때문에 교회에 나오고 이 자리에 앉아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주님의 사랑 때문에 교회에 나온다고 저는 믿습니다. 아직까지 벌 받을까 봐 무서워서 어쩔 수 없이 눌려서 교회에 나온다고 생각하고 싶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끝까지 사랑이 있어서 나온다고 믿고 싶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벌 받을까 봐 무서워서 이 자리에 나온다면 그것처럼 가난한 신앙은 없을 거예요. 그것처럼 불쌍한 신앙은 믿으면서도 불쌍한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그저 이 세상에 있을 동안에 시컷 놀기나 하다가 죽지요. 믿는다는 이름으로 이것 절제하고 저것 절제하고 억누르고 있다가 하나님 앞에도 그렇게 칭찬받을 것도 없고. 여러분, 이 끝까지 사랑을 믿는 신앙으로 교회를, 이 신앙의 공동체에 참여하기를 원합니다.
혹 우리 교회는 저는 없다고 믿지만 교회에 오실 때 무슨 세상적인 성공이나 건강이나 어떤 유익 때문에 혹시 나오시는 분 없으십니까? 어떤 세상적인 목적을 가지고 교회에 나오시는 분은 혹시 없으십니까? 만약에 그런 분이 있다면 번지수를 잘못 찾아오신 것입니다. 물론 처음에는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다양한 방법으로 부르시는 거 저는 인정합니다. 어떤 분들은요, 예수 믿기 그렇게 싫어하다가 그냥 큰 병에 걸렸어요. 예. 그냥 시한부 선고를 받은 겁니다. 근데 놀랍게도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교회에 나오고 기도받고 해서 난 일이 실제로 생겼어요. 그것을 통해서 교회에 나오고 신앙생활이 시작된 분들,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또 자녀 문제, 남편 문제로 하도 속 썩고 하도 안 돼서 어디 의지할 데가 없어서 어디 갈 데 없을까 찾다가 나온 교회였습니다. 근데 그 안에서 신앙을 찾은 경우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주일날 어떤 분은요, 교회 주위를 그냥 걷다가 찬송가 소리가 흘러나오는 거 듣고 어이 저기서 뭐하나 하고 들어왔다가 은혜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일도 있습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을, 예정된 백성들을 부를 때에 갖가지 다양한 방법으로 그 백성들을 부르십니다. 그것을 인정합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죠? 그러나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의 신앙생활이 어떻게 되어야 되는 것입니까? 어떻게 교회를 그 이후에 이제 계속 나오고 공동체를 유지하는 그런 사람들이 돼야 되는 것입니까? 그것으로 인해서 부름을 받았지만 이제 교회에 모이는 것이 예수님의 끝까지의 사랑을 그 가운데 경험한 것으로 이제 나오는 그 자리에까지 모두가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교회는요, 주님의 사랑에 이끌려서 나온 모든 분들의 모임인 것입니다. 예. 복음의 은혜가 이끌어서 이곳에 우리가 온 거예요. 이게 뭐 강제로 오라 그래서 되겠습니까? 이 자리에 강제로 오라 그래서 되겠습니까? 어린애들도 아니고요. 이 은혜가 아니면 이 자리에 참여할 수 없는 것입니다. 자.